자, 이거는 이제 그거 추천합니다. 이거 신세계 백화점에서 샀고요. 이제 그 탄창들의 이제 그 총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우지, 우지, 바로 우지입니다. 이게 우지인데 진짜 레알입니다. 한번 탄창을 끼워보겠습니다. 여기 탄창이 있죠. 끼워보겠습니다. 허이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게 외국에 나오는 우지 9mm 탄창 어때요, 여러분? 배그에서 이러죠, 조준할 때. 자, 그 다음 우지 나왔고, 다음 일단은 탄창 빼놓겠습니다. 소음기도, 이게 소음기예요. 빼볼게요. 여러분, 뺐습니다. 이제 오토 샷건 이 탄창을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두두. 자, 얘는 좀 멋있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때요? 좀 멋있죠? 멋있죠? 이게 샷건인데 스코프가 달려있어요. 근데 이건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아니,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자, 스코프 한번 빼볼게요. 뺐습니다. 자, 이제 이 스코프도 여기에, 여기는 제 연구실. 자, 이 샷건도 이제 여기 놔두겠습니다. 다음에 K2 나오세요. 아, 이게 좀 무거워가지고. 아, 오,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, 항상 주의합니다. 만 14세 미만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주의하세요. 아카데미. 자, K2. 와, 끝장판이네. K2가 좀 멋있긴 하죠? K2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비비탄 서바이벌 할 때는 이 고글이 꼭 필요하죠. 이렇게 이 고글이 꼭 필요합니다. 왜냐? 눈에 맞으면 실명이 될 수 있습니다. 저거 한번 써줄게요.
저 얼굴 보고 좀 놀라지 마세요. 어때요, 여러분? 어때요, 여러분? 저는 괜찮아요. 자, 이게 눈을 보호해줍니다. 참고하세요. 혹시 총 이름 있으면 말하세요. 제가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. 자, 이상 도군이었습니다. 모두 비루는 무슨 뜻? 바로 배그하는 사람한테만 말하는 인사입니다. 모두 비루.